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재우입니다. 자, 이천십구 년 한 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올해 한 해를 회고해 보건대 가장 커다란 이슈 두 가지를 꼽으라면 역시 그 파이브지 상용화, 두 번째를 꼽으라면 이제 그 최근이었죠. 외국인들이 이십일 일째 약 오조가량 그 순매도했던 게 가장 커다란 이슈가 아니었나 생각이 되고요. 앞으로 향후 장세는 외국인 매도 전과 후로 인해서 그 많은 변화가 예상이 된다. 뭐 이런 차원에서 오늘 방송을 준비해 봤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이제 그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어, 외국인 매도로 인한 그 조정, 조정이라는 게 꼭 나쁜 게 아니라 순기능적인 역할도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두 가지 차원에서 어떤 그 순기능, 순기능적인 요소가 있다고 했는데, 첫 번째는 어, 이번 조정을 통해서 어설픈 그 잠재 매도세가 이탈이 됨으로 인해서 어, 수급 체계가 굉장히 강화가 됐다고, 강화가 됐다는 것이고요. 어, 두 번째는 이제 그 조정을 통해서 역시 그 주도주 논리가, 주도주의 윤곽이 또 뚜렷해지지 않았나, 뭐 이런 차원으로 우리가 좀 아, 긍정적인 관점에서 시장을 바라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번에 그 외국인 매도로 인해서 뭐 소멸까지는 아니더라도 무너지는 종목이 있을 것이고요. 한편으로는 또 이제 새롭게 도약하는 주도주급으로 도약하는 종목군들도 분명히 나온다고 보거든요. 뭐 그런 차원에서 오늘 가급적이면 실전 혹은 이제 그 종목 위주로 방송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 보시면 외국인 순매도 전환 이후에 가장 강렬하게 반응한 것들, 뭐 주도주급이라고 봐야 되겠죠. 뭐 이런 종목군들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기본적으로 한 세 종목하고 총재 한 다섯 종목 정도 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죠. 아, 외국인 이십일 일 순매도 이후에 그 주도주 변화. 아, 첫 번째는, 어, 첫 번째 섹터는 이제 외국인 매도와 상관없이 강렬하게 반응한 종목. 아, 저는 이제 DB하이텍이 그 사실 그 뭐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지만, 저는 이제 그 한풀이 시세가 지금 전개가 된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기술적으로 봐서는 참 애매한 그런 구간인데, 적당한 어떤 눌림목을 준다면 우리가 좀 매수 관점으로도 무리가 없지 않나 싶습니다. 싶습니다. 디비, 디비하이텍에 대한 전망을 보시려면 같이 이제 그 대만의 티에스엠씨하고 같이 봐야 되겠죠. 같이 이제 그 동반 상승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찌 보면 삼성전자보다는, 삼성전자는 사실 그 제품 포트폴리오가 다양하죠. 근데 이제 DB하이텍 같은 경우는 이제 파운드리 쪽에 이제 그 집중이 됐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그 상승 파동에서는, 사 차 산업의 어떤 상승 파동에서는 가장 그 유리한 어떤 그 요소를 갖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자, 두 번째 섹터는 외국인 매도 종료 이후에 가장 강렬하게 반응한 종목. 자, 어제도 우리가 말씀드렸지만 원익 아이피에스가 특히 이제 어제, 오늘은 뭐 전반적으로 이제 조정을 받고 있지만 어제 굉장히 강렬하게 반응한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원익 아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내년도 이후에 이제 실적 turnaround가 진행이 되죠. 올해는 실적이 좀 별 볼일 없습니다. 하지만 내년도 이후서부터 이제 turnaround가 되겠고, 한편으로는 이제 삼성전자와 굉장히 밀접한 그런 관계가 있죠.
아, 세 번째 섹터는 이제 그 외국인들의 매도 과정에서 이미 포기를 하고 미리 빠진 종목들이 있어요. 아, 미리 빠지고 또 이제 외국인 매도 종료 후에 그것과 이제 겹쳐서 어떤 그 매도의 극점에 다다른 종목이 있다고 보는데, 예, 그게 이제 그 솔브레인이라고 보는 거고, 솔브레인이 사실 그 펀더멘탈이라든가 실적은 굉장히 탄탄합니다. 아, 주가는 지금 정도 가격대라면 거의 뭐 한계 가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브레인도 이따가 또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원래 그 네 번째는 이제 말씀을 안 드리려고 그랬는데 안 드릴 수가 없어요. 실제적으로 어, 외국인 그 오조 매도 이후에 지금 이제 경기 민감주도 있지 않습니까? 경기 민감주 혹은 이제 소외주도 있죠. 소외주들. 그런 쪽으로 매기 이전이 지금 활발하게 전개가 되고 있어요. 우리가 그동안에 이제 뭐 바이오라든가 혹은 이제 뭐 아이티 혹은 이제 파이브지 중심으로 해서 제가 방송을 진행했는데, 사실 지금 지수 관련주, 특히 이제 경기 민감 소외주들, 요런, 요런 쪽으로도 매기가 집중되고 있음을 여러분께서 반드시 인지를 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CJ제일제당 같은 경우가 지금 굉장히 강렬하게 이제 반응하는 그런 모습이었고, 뭐 LS산전도 사실 그 성장주죠. LS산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에너지 저장 장치 이에스에스라고 하고, 또 어떤 미래, 미래형 자동차, 전기 자동차 관련해서도 모멘텀을 갖고 있거든요. LS산전 같은 경우도 우리가 좀 잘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아, 첫 번째 종목은 이제 그 DB하이텍이죠. 원래 그 동부하이텍인데, 여러분께서 이제 DB하이텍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은 대부분 다 이구동성으로 그 공감을 하실 겁니다. 어, 김준기 회장이 사실 그 DB하이텍을 뭐 이십 년 가까이 굉장히 공을 들였습니다. 최근에는 좀 이제 안 좋은 이제 구설수로 인해서 좀 그, 좀 소식도 좀 안 좋은 소식들, 소식들이 좀 들리고 하고, 들리고 있는데, 사실 동부그룹 같은 경우는요, 뭐 삼성전자하고 같이 거의 뭐 동시에 반도체 시장에 진입을 했어요. 그리고 앞에 이제 화면 보시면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이제 에, 고순도 다결정 실리콘을 세계 두 번째를 개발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는 아이엠에프 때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동부전자를 설립을 했죠. 과거 이제 아남반도체를 인수를 한 겁니다. 아남반도체를 인수해서 동부전자를 설립하고 그 이후서부터 계속 적자했어요. 사실 그 이 파운드리 같은 경우도 뭐 결정적인 어떤 그 기간 산업하고 장치 산업이기 때문에 초기에 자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한 이십 년 가까이 계속해서 이제 투자만 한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그 동부그룹 전체에서도 사실 그 동부전자로 인해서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었는데, 드디어 이제 그, 그 DB하이텍이죠. DB하이텍이 그동안에 한 이십 년 가까이 고생을 하다가 본격적으로 이제 투자 회수 구간하는 그런, 어, 그런, 그런 상황이었, 그런 상황이 된 것이죠. 특히 이제 뭐 다 아시겠지만 이제 그 사 차 산업혁명의 어떤 그 흐름과 함께 본격적으로 이제 투자 회수 구간에 진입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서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동부하이텍이 지금 기술적으로 봐서는 조금 난해한 국면일 수도 있겠지만 적정선에서 어떤 그 눌림목이 들어온다면 이런 것들도 우리가 차기 주도주의 어떤 그 일 순위격으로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DB하이텍, 요거는 이제 케이비증권 자료인데요. 야, 작년이죠. 이천십팔 년도에 영업이익이 한 천백억 정도인데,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한 천육백억이요. 육백억이고요. 아래 보시면 이제 영업이익률이 드디어 이십 퍼센트를 또, 작년에 별로 안 좋았는데 이십 퍼센트를 또 돌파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내년 같은 경우는 실적이 지금 그 자료는 없지만 내년에 영업이익은 이천억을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 않을까 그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재무구조도 급격하게 지금 개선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보시면은 이천십육 년도 뭐 지금 다 보긴 그렇고요. 어, 하여튼 그 부채 비율이 이천십육 년도에 이제 백팔십팔 퍼센트에서 이천십칠 년도에 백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작년 같은 경우 이제 구십일 퍼센트에서 올해 같은 경우는 한 칠십팔 퍼센트로 줄죠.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지표, 어, 지표죠. 여러분들, 아, 투자하시는데 이제 활용하시기 바라고요. 자, 차트를 보도록 할까요, 먼저. 어, 기술적으로 보면 난해합니다. 오늘도 시장 자체는 뭐 어느 정도 안정을 찾은 것 같은데, 시장의 어떤 그 내면적인 어떤 그 상황을 보게 되면은, 어, 굉장히 좀 불편한 그런, 어, 장이라고 봐야 되겠죠. 지금 오늘, 어, 지금 두 시 오십 분 넘어서고 있는데 이만 천오십 원을 보이고 있네요. 삼백오십 원 오르고 있습니다. 오늘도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거래량 같은 경우도 이제 최근에 어제 그제가 되겠는데, 에, 거래가 크게 터지지 않죠. 어제 그제는 이제 지난주 이제 금요일이 되겠죠. 월봉 보시면은 일봉으로는 해결이 안 돼요. 월봉 보시면은 우리가, 에, 동부 하이텍, 에, DB하이텍, 디비, DB하이텍의 우리가 역사를 읽을 수 있는 거죠. 역사를. 에, 지금 이제 이만 오천 원 정도 선에서 굉장히 강력한 저항대가 자리 잡고 있는데, 지금 어떤 시대의 어떤 흐름으로 감안한다면 이만 오천 원 뭐 당연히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봐야 되겠죠. 제가 앞서 이제 대만의 그 티에스엠씨 사례를 말씀드렸는데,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완전히 그 파운드리에 특화되어 있는 그런 기업이죠. 뭐 규모로 따지자면 사실 뭐 게임이 안 되는 상황이지만, 뭐 흐름으로 봐서는 뭐 DB하이텍도, 어, 티에스엠씨 혹은 그를 넘어설 수 있는 그런 주가 자체로 봐서는 이제 그런 개연성이 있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좀 그 우리가 그 단기적으로 기술적으로 좀 부담이 될 수 있겠지만, 적정선에서 제가 보기에는 뭐 이만 원을 깰 가능성은 좀 희박할 것 같고, 이만 원 만약에 아래에서 매수 기회를 주면은 이런 것들은 우리가 좀 적극적인 그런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동부 하이텍이었고요. 어, 두 번째 종목은 이제 그 원익 아이피에스입니다. 원익 아이피에스는 이제 어제도 말씀드렸고, 우리가 어제뿐만이 아니라 뭐 구월 이후서부터는 이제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원익 아이피에스의 논리에 대해서는 많이, 많이 말씀드렸죠. 원익 아이피에스의 그 핵심 논리는 기본적으로, 어, 제품 같은 경우는 크게 한 네 개 군으로 요약이 되죠. 지금 반도체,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태양광, 그 다음에 전자재료가 있는데, 태양광하고 이제 전자재료 쪽은 이제 매출이 좀 미비하고, 기본적으로 이제 그 반도체 장비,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장비인데, 핵심이 뭐냐면, 어, 기존에는 이제 그 반도체 장비가 거의 매출이 한 팔십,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됐었는데요. 그게 이제 올해 연말 혹은 이제 내년으로, 특히 이제 내년 같은 경우로 내년에 가게 되면 어, 한 오 점 오 대 사 점 오 정도. 특히 이제 오엘이디 쪽 부, 오엘이디 쪽 매출이 이제 급증을 한다는 것이죠. 그게 어떤 그 투자의 핵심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어, 실적 보면은 이제, 어, 올해 예상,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대략 한 사백칠십억 정도 예상하고 있는데, 이 전망치입니다. 전망치. 네, 이게 디비금융투자에서 나온 전망치는 최근 자료입니다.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한 사백칠십억인데 내년도 예상 영업, 영업이익이 거의 한 천육백억이에요. 만약에 이게 전망치하고 실제치하고 일치, 일치하게 된다면, 어, 주가가 상당히 기대가 된다고 봐야 되겠죠. 자, 이거는 이제 원익 아이피에스 제가 이제 홈페이지 들어가서 이런 또 고생을 제가 합니다. 이럴 때 여러분께서는 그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로 좀 답변을 부탁드립니다. 어, 우리 기존의 구독자분들은 제가 항상 감사드려요. 제가 유튜브 방송을 이제 시작하면 시작하자마자, 아, 제가 이제 유튜브에 올리는 거죠. 이제 방송한 이후에, 예, 저장해서 유튜브에다 올리게 되면 하자마자 바로 이제 좋아요 눌러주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이제 얼굴은 잘 모르겠지만 이 자리를 들어서 다시 한번 이제 감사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또 이제 신규로 오늘 처음 이제 방송을 들으신 분들은, 예, 반드시 이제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하여튼 그 반도체, 그 semiconductor라고 해서 이제 반도체 장비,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장비, 그림이나 한번 봐야 돼요. 우리가 이 소중한 돈을 여기다 투자를 하는데 이게 뭐 하는 회사인지, 뭐 만드는 회사인지 모르고 한다면, 에, 좀 그 뭐라 그럴까. 그 사실 그 의미가 없-, 뭐 궤변이죠. 그럼 말도 안 되는 거죠. 하여튼 이런 것들. 원래는 우리가 이제 원익 아이피에스 회사에 탐방하는 게 정상인데 탐방하는 게 사실 쉽지 않고요. 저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또 탐방을 좋아하는데 탐방 가서 사실 얻는 자료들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 직관에 의한 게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잘 알려주지도 않고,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장비가 있고, 그 다음에 뭐 태양광 장비, 뭐 전자, 전자 재료 사업도 하는데 사실 좀 미비하고요. 자, 다음 종목은 이제, 자, 먼저 이제 우리가 DB하이텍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이제 그 원익 아이피에스, 세 번째는 솔브레인이에요. 솔브레인. 솔브레인은 여러분들 그 사실 우리가 대형주들, 대기업들, 삼성전자라든가 하이닉스 이런 걸 제외하고는 거의 뭐 A급이라고 봐야 돼요. 뭐 펀더멘탈도 굉장히 충실하죠. 예, 솔브레인도 너무나도 좋은 게 뭐냐면요. 제가 지금 그, 어, 제 방송을 계속해서 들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지금 핵심이 뭐냐면, 올해는 별로 안 좋은데 내년에 좋아지는 거, 이런 게 사실 그 핵심이라고 봐야 돼요. 솔브레인도 이제 우리가 사실 그, 어, 우리가 화이트, 일본의 어떤 그 화이트, 일본으로부터 화이트 리스트에서 제외가 되면서 국산화 수혜주하면서 한 번 이제 도약을 했는데, 예, 지금 좀 의미 없어졌는데 우리가 본질을 한번 생각해 보죠. 이미, 어, 한일 간의 이제 관계는 게임이 끝난 거예요. 결국 이제 국산화는 계속해서 진행이 된다고 봐야 되겠죠. 그 중심에 사실 그 솔브레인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대략적으로 한 칠백오십, 어, 칠십오억인데, 칠십오억인데, 내년도는 이제, 아, 백억 이상 되고, 뭐, 그, 이천이십일 년도는 지금 전망치가 별로 안 좋게 나왔는데, 주가가 빠지다 보니까 자꾸 이제 전망치, 목표치를 지금 하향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그런데 우리가, 그, 그런데 이제 뭐가, 뭐라고, 속는다는 건 아니고, 그런데, 어, 현혹돼서는 이제 안 된다고 봐야 되겠죠. 내년도는 지금 디램도 바닥인데 내년에 회복이 되고, 어, 특히 이제 낸드 같은 경우는 바닥을 찍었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솔브레인이 안 좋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자, 이게 이것도 이제 솔브레인 제가 홈페이지 들어가서 그 캡처를 잡은 겁니다. 뭐 이런 것들을 만들, 만드는 거죠. 어, 특히 이제 반도체 소재 미세화, 고기능화 이런 거에 따라서 어떤 그 전극 재료 물질, 배선 재료 물질 이런 것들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거는 반도체고 이제 디스플레이죠. 디스플레이 공, 디스플레이 제조 공정에 들인 화학 재료입니다. 화학 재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반도체, 에, 장비, 부품, 뭐 소재, 재료 이런 순으로 얘기하는데, 장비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양날의 칼이라고 했어요. 장비주들은 호황이 오면은 짧은 기간에 굉장히 주가가 파워풀하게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저가에 잘 사면 뭐 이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데, 그만큼 조정이 굉장히 까다로워요. 장비주들은. 어, 대표적인 게 지금 파이브지 테마가 전반적으로 이제 장비주들이죠. 뭐 케이엠더블유라든가 이제 오이솔루션. 그런데 이제 부품주들은 좀 덜하고, 소재라든가 재료 같은 경우는 한번 거래처가, 거래처가 이제 정해지잖아요. 그럼 그 회사가 망하지, 망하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납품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그, 그동안에 이제 우리가 뭐 불화수소라든가 또 뭡니까? 그 폴리이미드 이런 것들을 일본에, 일본으로 수입해 왔는데, 이 거래처를 바꾸려면은 공정이 완전히 바뀌어야 돼요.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솔브레인 같은 경우는 그런 어떤 그 핵심 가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 솔브레인 한번 차트 한번 볼까요? 아, 먼저, 먼저 원익 IPS 차트를 봐야 되겠죠. 아, 그리고 삼성전자도 봐야 되겠죠. 중심은 역시 그 삼성전자를 봐야 되겠죠. 지금 한 오백오십 원 빠지고 있습니다. 삼만 천이백 원인데 대략적으로 한 삼만 천 원 정도 전후라면은 충분히 한번 어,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싶고요. 제가 이제 원익 아이피에스는 우리가 이제 구월 초서부터 추천을 많이 해드렸던 거예요. 특히 이제 돌파하고 첫 번째 눌림목에서 제가 추천한 걸로 기억이 나는데, 요때 이제 십일월 초에 이때 이제 그 갭하락이 발생됐어요. 갭하락, 갭하락이 발생되면서 수급의 어떤 수급 구조에 상처를 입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조정을 받았는데 조정을 충분히 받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 구간이면 역시 이제 외국인들이 이십 일 동안, 이십일 일 동안 집중적으로 매수한 거죠. 매도를 한 거죠. 그래서 이 주가는 기본적으로 바닥을 안다, 바닥을 안다. 이것만큼 사실 매력적인 게 없거든요. 근데 그 주가의 바닥은 악재와 함께 온다는 것이죠. 그게 사실 그 어떻게 보면, 어, 한편으로는 이제 초보들 입장에서는 좀 불행한 거고, 저희 같은 어떤 프로들 입장에서는 그 악재가 오히려 굉장히 반가운 겁니다. 주가가 악재에도 불구하고 특히 좀 구체적으로 따지면 너무나도 적은 거래량으로 매도세를 제압한다, 주가를 관리한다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고요. 요런 날 보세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어제 그, 그러니까 금요일, 이제 금요일 날 거래 바닥이 오죠. 주가 관리의 연장선상에서 거래 바닥은 매도 세력의 소멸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금요일 날 거래 바닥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겁니다. 저는 이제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원익 아이피에스 월봉 한번 보도록 할까요? 시간이 또 빨리 지나는데 여하튼간에 역사적 신고가가 이제 사만 원인데 뭐 이 정도면 돌파한다고 봐야 되겠죠. 역시 그 삼성전자가 지분을 또 출자하고 있죠. 자, 네, 솔브레인 보죠.
그 제가 이제 그 오늘 그 오전 중에도 한 분하고 유튜브 애청자라고 하시면서 이제 전화가 왔는데요. 제가 이제 그런 말씀 드렸어요. 여기 너무 맹신하지 마세요. 사실 십오 분 내에, 십오 분 제가 주로 이제 방송하려고 노력하는데, 십오 분 방송을 듣고 거기다가 내 소중한 재산을 갖다가 올인한다는 것은 이제 문제가 있는 게, 물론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뭐 실력이 있는 분들한테는 작은 사실, 자그마한 사실 하나로 굉장히 커다란 영감을 얻을 수 있죠. 저는 또 그렇다고 나름대로 자부를 하거든요. 근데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스스로가 다시 한번 공부를 해보세요. 그리고 공부하시다가 어려운 내용 같으면 하지 마세요. 어려운 거에는 여러분 진리가 없고요. 굉장히 리스크가 수반되기 마련입니다. 가급적이면 쉬운 주식들 상대로 하는 것이 이제 바람직하다고 보는 거죠. 솔브레인 지금, 솔브레인 지금 마이너스 육백 원 빠져서 이제 칠만 천백 원인데, 자, 지금 이제 얘는 외국인 매도 전에 이미 먼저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시집가는 날 등찬단다고 그러나요? 그 격언이 맞으려나 모르겠는데, 아, 설상가상이라고 해야 돼요. 설상가상. 빠지는 과정에서 또 외국인들이 매도하니까 같이 빠지는데, 그럼으로 해서 그 뭐 이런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면도날 같은 바닥이 아닌가 싶어요. 지금 칠만 원 정도 전후가 면도날 같은 바닥을 확인하지 않나 싶고, 지금 이제 특히 이제 팔만 원서부터 무너질 때 거래가 별로 없어요. 이거 우리가 올라갈 때 매물 공백 상태라고 하거든요. 이 매물 공백 상태를 위해서 한번 상승 반전이 된다면 굉장히 좋은 흐름이 예상이 되지 않나 싶고요. 월봉 보면 거의 환상적입니다. 월봉은 굉장히 좋은 월봉입니다. 예, 월봉이 좋다고 무조건 가는 건 아니지만 그 제 논리로 본다면 월봉상은 굉장히 좋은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삼성전자 우선주 보죠. 자, 삼성전자는 우선주가 좋습니다. 보, 보통주도. 제가 그 삼성전자 우선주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말씀드릴 텐데, 하여튼 그, 어, 굉장히 그, 뭐, 깜짝 놀랄, 깜짝 놀랄 것을 떠나서 좀 위대한 논리가 또 숨어 있어요. 단순하지만 굉장히 위대한 논리가 숨어 있고요. 그 같은 경우는 외국인 이십 일 동안 순매도해서 바닥을 확인했죠. 제가 그, 그, 뭐 제가, 그, 그 제가 자랑하고 있는 게 아니고요. 저는 항상 저희 회원들한테도 똑같은 문자를 보내드려요. 삼성전자를 오만 원 미만에 살 수 있는 저는 마지막 기회라고, 마지막 기회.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벌써 십칠 분을 넘어가네요. 상승 충격 일 파동이죠. 이제 이게 뭐냐면 그 전까지는, 어, 삼 차 산업시대예요. 삼 차 산업시대. 제가 좀 극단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사 차 산업의 파동은 이천십육 년도부터 출발이 됐고, 파동론으로 본다면 상승 충격 일 파동, 조정 이 파동이에요. 조정 이 파동이고, 어, 앞으로 가는 파동은 상승 충격 삼 파동인데, 이게 그냥 삼 파동에 그냥 편하게 가는 게 아니에요. 시련을 주죠. 어설픈 잠재 대기 매도세를 다 이탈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저는 이번에 외국인 매도가 그런 굉장히 숨은 의도, 숨어, 의도인지 아닌지 그런 어떤 그 아주 굉장히 드라마틱한 논리가 숨어 있다고 이제 보는 거죠. 삼성전자를.
삼성전자 그 계속해서 사야 됩니다. 삼성전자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차트 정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CJ제일제당. 이것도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돼요. 씨제이제일제당이 지금 굉장한 내부적 변화가 있습니다. 부동산 같은 경우도 지금 뭐 부동산이고, 어, 뭐 이런 것도 매각해서 한 일조 오천억 정도 순매도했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제 차입금 이자 비용, 이자 부담이 굉장히 줄어드는 거죠. 그러면서 회사가 이제 도약한다고 이제 보는 거죠. 또 경영 승계 과정도 있으니까 굉장히 중요한 모멘텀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LS산전 한번 보죠. LS산전. LS산전은 여러분들 그 성장주예요, 성장주. 자, LS산전도 흐름 양호하죠. 가끔 가다가 이제 뭐 또 굉장히 안정성을 추구하는 분들이 한국전력, 한국전력을 사시, 사면 어떻겠습니까? 물, 어, 물, 저한테 이제 많이 물어보신 분들이 있는데, 저는 이제 한국전력을 사는 것보다는 오히려 LS산전을 사십시오. LS산전은 가치 대비도 굉장히 현저하게 저가, 저평가되어 있고, 그 다음에 성장성이 있습니다. 이에스에스라고 하죠. 에너지 저장 장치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전기차에도, 어, 전기차, 혹은 또 뭡, 뭡니까? 하나 기억이 안 나는데, 여하튼 간에 LS산전도 굉장히 강력한 성장 모멘텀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